목사의 직무 중 하나는 뭐냐? 국가를 사랑하며 국가를 지키는 일을 하도록 성도들을 일깨우는 거, 이게 목사가 해야 될 중요한 것 같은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정교 분리라고 하는 거를 잘못 오해하고 목사가 왜 정치 발언을 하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바보들입니다. 바보 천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의 애국 설교는 정치 발언이 아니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과 그 다음에 섭리, 이것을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또 특별히 국가가 위기에 빠지거나 했을 때 경각심을 줘서 국가를 지키게 하려는 거, 이게 목사의 애국 설교의 목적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백 퍼센트 정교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국가예요. 이 정교 분리라고 하는 거는 국교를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국민에게 하나의 국가가 지정해주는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믿음만 따르라고 강요하는 게 그게 정교 분리가 안 된 국가고, 여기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 조를 가서 보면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하고, 그게 무슨 뜻이냐? 국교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가 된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은 백 퍼센트 이 정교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국가예요. 어느 누가 어떤 대통령이 국교를 만들고 이것만 믿으라고 이렇게 강요를 해요. 그런 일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교 분리가 이루어진 이런 국가 안에서 목사든 아니면 성도든 뭐 정치인이든 누구든 자유롭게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거를 발표할 수 있는 이런 언론의 자유, 양심의 자유를 가진 거, 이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목사가 일 년에 한두 차례 이 나라가 어떻게 세워졌고 어떻게 유지가 됐고 어떻게 발전이 됐고 앞으로 이 나라를 어떻게 보존해야 될 것인가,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그 일은 목사의 직무 중 가장 큰 일 중에 하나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이스라엘 역사, 그 다음에 대한민국 역사를 이제 보려고 하는데, 이 역사는 한마디로 국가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에요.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국가라고 하는 기관 아니면 체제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국가라고 하는 것이 없었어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의 그 여덟 식구에게 복을 주시고 온 세상에 퍼져나가서 땅을 채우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인간 사회에 이루어질 이와 같은 무질서, 폭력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내다보시고 인간 정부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돼서 여러분이 아시는 뭐 수메르라든지 고대 바빌론이라든지 하는 이와 같은 이교도 국가들이 이제 출현하게 이제 됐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메시아를 배출할 유대인 국가 건설이 이제 필요한 걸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다음에 이삭을 내시고 그 다음에 야곱, 야곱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고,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을 이집트로 도피하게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이집트에서 사백 년 동안 이 사람들이 사는 가운데 하나의 국가를 이룰 수 있는 인구를 갖춘 이와 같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이들을 이집트에서 끄집어내시고 탈출하게 하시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게 하시고, 드디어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고 이 사람들이 저 팔레스타인 땅, 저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서, 그래서 재판관 시대를 거친 뒤 지금부터 정확하게 한 삼천 년 전쯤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런 국가를 형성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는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이 땅에 이제 존재하게 됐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집트 탈출 그 이후로 지금까지 한 삼천오백 년의 시간이 지났는데 이들의 그 긴 역사 속에서 가장 큰 숙제가 있어요. 그 숙제가 뭐냐? 국가를 지키는 겁니다. 국가를 지키는 것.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국가를 이끌 지도자, 즉 왕에 대한 그런 규범을 모세를 불러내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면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가운데 신명기 십칠 장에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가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 가서 보시면 십사 절부터 그 다음 이십 절까지는 아직 왕이 존재하지 않던 시대예요. 앞으로 한 오백 년이 지나야 이제 왕이 존재하게 될 텐데, 그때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앞날을 내다보시고, 그리고 왕을 어떻게 세워야 할 것인가, 왕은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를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십사 절 가서 보니까 내가 주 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땅, 다시 말해 가나안 땅으로 가서 그 땅을 소유하고 그 안에 거할 때 이르기를 나도 내 주변의 모든 민족들 같이, 이미 주변의 여러 이교도들이 왕을 세우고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강력한 그런 그 체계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도 왕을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하거든 너는 어떻게 하든 주 내 하나님께서 택하실 자를 너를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야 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만 왕을 세워야 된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해주고 십팔 절 가서 보면 왕에 대한 규범을 주셨어요.
왕이 그가 자기 왕국의 왕좌에 앉거든 그는 자기를 위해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 있는 그것, 그것은 율법의 책인데 여기에서 이 율법 사본을 책에 기록한 뒤 그것을 자기 곁에 두고 평생토록 그 안의 것을 읽어 주 자기 하나님 두려워하기를 배우며, 왕이 되고 치리자가 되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왕이 되거나 대통령이 됐을 때 그 사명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하는 이 사명감을 제대로 가져야 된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왜 나를 한 나라의 통치자로 세우셨는가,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주 하나님 두려워하는 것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되고, 이 율법의 모든 말들과 이 법규들을 지키고 그것들을 행해야 된다. 근데 왕이 되면 문제가 생겨요. 교만하게 되고 내 힘으로 되는 거, 이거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돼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그의 마음이 자기 형제들 위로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가 명령에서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로써 그와 그의 자손들이 이스라엘 한가운데서 자기 왕권을 유지하며 자기 날들을 길게 한다. 왕이 잘 되려고 하면 교만하면 안 되고, 그래서 그와 같은 죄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왕이 되면 그의 왕국이 번성하고 그가 장수하는 복을 받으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국이 형성이 되기 오백 년 전에 시내 광야에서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여러 명의 구약시대의 대언자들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이후에 말라기서까지 나오는 그 대언서들, 그 대언서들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한마디로 이스라엘 국가를 지켜야 되는데 이 백성이 그것을 지키지 못하니까 이스라엘 국가를 어떻게 지켜야 한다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여러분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이스라엘은 국가가 지켜져야 메시아가 출현할 수 있는데 이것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으면, 국가가 망하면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대언자들을 보내셔서 이 국가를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꾸준하게 이야기하시는 그런 내용이 구약성경 대언서들의 핵심 메시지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뭐 착하게 살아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런 거에만 신경을 쓰시면 안 되고, 성경의 전체 메시지가 뭐냐, 특별히 국가를 이루고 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몇백 년 동안 대언자들을 보내시며 줄기차게 이야기하는 그 메시지가 뭐냐, 한마디로 국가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국가를 지켜야 된다는 거. 이런 관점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이 신약시대 우리 성도들의 중요한 의무 중에 하나라는 걸 저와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재판관들의 시대가 이제 끝나고 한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사백 년쯤 지나서 하나님께서 사울과 그 다음에 다윗과 솔로몬이 왕이 돼서 각각 사십 년씩 총 백이십 년을 통치하게 이제 그렇게 만들어 주세요. 솔로몬이 비씨 구백칠십오 년에 죽었는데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이라는 사람이 왕이 되면서 왕국이 이제 분열이 됐어요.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제 형성이 돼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왕부터 시작해서 호세아까지 약 이백오십 년간 존속합니다. 왕이 스무 명의 왕이 있어요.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아시리아에서 멸망당할 때까지 이 왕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통치를 하지 못하고 우상 숭배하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아시리아에 이제 포로가 돼서 그것뿐만 아니라 더 불행한 일이 생겼어요. 그 아시리아 왕들이 주변에 있는 이교도 그 민족들을 이스라엘로 이주를 시켜갖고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혼혈 민족이 태어나는 그러한 불행을 이제 겪게 됩니다. 남왕국 유다가 이런 걸 뻔히 보면서도 르호보암부터 이제 시드기야까지 삼백구십 년 동안 이제 존속을 했는데 열아홉 명의 왕들 가운데 여덟 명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고 나머지는 다 악한 자들이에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에서 멸망이 돼서 그 많은 사람들이 천 킬로미터 떨어진, 여러분, 그 떨어진 바빌론이라는 그런 국가에 가서 돌 섬기고 나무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하다가 절실하게 잘못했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이제 돌아왔어요. 그래서 나라를 이제 다시 세웠습니다. 이 기간에 바빌론 제국이 서고 그리스 제국이 서고 그렇죠, 페르시아 제국이 서고 이렇게 이제 되면서 드디어 예수님이 오실 때쯤에 해서 로마 제국이 서면서 예수님의 국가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다 속국 식민지로 만드는 그와 같은 일이 발생했어요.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 치하에서 이 땅에 이제 태어나셨습니다. 메시아로 태어나셔서 그래서 그 국가를 회복하시려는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했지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메시아를 이제 거부하고 그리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 일이 에이디 삼십 년경에 발생하게 됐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가서 보니까 그의 피가, 예수님의 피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아가기를, 영원토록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이제 유대인들이 소리를 쳤고, 이렇게 돼서 그 피가, 예수님의 그 피가 유대인들에게 돌아가는 그런 역사가 지난 이천 년 동안 이스라엘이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유랑하는 가운데 일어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사십 년 동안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장군 타이투스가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다 멸절을 시키고 그난 백만 명이 죽임을 당하고 하는 그런 엄청난 비극이 그 유다 땅에 발생을 하면서 유대 땅에 살면 안 된다고 하는 이런 추방령을 내려서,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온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그러한 민족이 이제 된 거를 저와 여러분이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뒤 한 삼사백 년 지난 가운데 카톨릭 교회가 이제 등장을 해서 어거스틴이란 사람이 이 카톨릭 교회의 모든 교리를 제공하면서 이스라엘 대체 신학을 만들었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 유대인들이 더 이상 이스라엘이 아니고 우리 교회, 카톨릭 교회가 이스라엘이다. 이와 같은 그 대체 신학을 만들어 갖고 유대인들을 박멸해야 된다고 하는 이와 같은 정책을 펴기 시작했어요. 이런 걸 우리가 반셈족주의, anti-Semitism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뭐라고 불렸냐? 크라이스트 킬러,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인 자들이다. 이렇게 해서 엄청난 카톨릭 교회의 핍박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한 천 년 지난 다음에 말틴 루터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서 역시 종교개혁을 했지만, 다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서 보면 이 루터도 지독하게 유대인들을 핍박하는 그와 같은 악한 일들, 저희 가서 보면 On the Jews and Their Lies라고 하는 그런 책을 지어서 유대인들과 그들의 거짓말에 대하여 이런 책을 지어갖고, 그래서 심지어 프로테스탄트들이 다 유대인들을 박멸하는 그런 일을 하는 기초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이 역사 속에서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또 한 사오백 년 지나서 이십 세기 독일의 이제 나치라고 하는 이런 그 정부가 이제 등장을 하면서 유대인들 탄압하는 가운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약 육백만 명이 여러 수용소에서 죽임을 당하는, 영어로 홀로코스트. 홀로코스트는 번제 헌물이란 뜻이에요. 번제 헌물은 태워서, 태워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는 그런 헌물, 그거를 유대인들의 말로 홀로코스트라고 얘기하는데, 말 그대로 저 유대인들이 그렇게 번제 헌물처럼 태움을 당해서 이렇게 희생을 당한다, 이런 뜻으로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불리는 육백만 명이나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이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 이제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때가 돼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에 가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국가. 여러분, 이렇게 국가가 참 묘하게도 우리 대한민국하고 똑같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세워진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우리하고 좀 관계가 좀 끈끈합니다. 이렇게 거기도 이렇게 나 있잖아요. State of Israel is born. 이렇게 신문에 나서 이렇게 된 게 그날 국가가 세워진 날이에요. 천구백십구 년에 뭐 주장하면 정신 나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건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정신을 놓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에 이스라엘 국가가 이제 설립이 되자마자 바로 그날 중동의 여러 국가들이 침략해야 되겠다 해서 중동 일 차 중동 전쟁을 일으키고, 그 이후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육일 전쟁 이런 걸 거치면서 확고하게 국가 안보를 확립하는 그와 같은 일이 이제 이스라엘에서 진행이 되고, 저 이스라엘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대체 신학이다 뭐다 이런 거 다 갖다 버리셔야 돼요. 지금 저 이스라엘이 세워놓은 저 땅, 저 땅의 올리브산, 예루살렘의 저 올리브산, 예수님이 거기서 승천하시고 거기로 다시 재림하신다고 성경에 기록이 돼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 저기다 이제 가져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있어야 예수님이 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 국가가 그것도 모르고 지금 계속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이와 같은 섭리, 예수님께서 저 땅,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에 어디로 오셔야 돼요? 예루, 올리브산으로 강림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 나라가 저렇게 철통 방위 태세를 가지고 나라를 지킬 수밖에 지금 없는 그런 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느부갓네살 시대 이후로 이천오백 년 동안 세상을 떠돌아다니면서 온 세상에 사는 유대인들이 깨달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 사실은 뭐냐? 국가가 없으면 개인의 자유가 박탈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 천대를 당하고 심지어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구나. 이거를 이천오백 년 동안 떠돌아다니며 이스라엘 백성이 피부로 뼈저리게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우리가 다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가서 군인 나가서 복무하는 이런 일이 지금 이스라엘 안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국가 안보가 최우선 목표예요. 다른 거 없어요. 국가 안보. 왜 그러냐? 이천오백 년 동안 나라 없이 떠돌아다녀 보니까 국가가 없이는 안 되겠구나 하는 걸 절실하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뭐냐? 국가는 개인과 교회와 심지어 신앙을 담는 그릇입니다. 이걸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 국가라고 하는 이 그릇이 깨지거나 금이 가면 개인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교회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이런 그 믿음의 자유, 이게 허락이 되지 않는 거예요. 국가가 없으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국가 자유 대한민국, 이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노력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올바르게 투표해서 좋은 사람, 대한민국의 가치, 하나님의 성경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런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시장으로 만드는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이 묵묵하게 그렇게 하면서 이루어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국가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국가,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의 자유, 특별히 재산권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이런 국가를 국가라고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